자, 보죠. 뭐야, 얘는 여기서까지 이렇게 내려와. 아, 그 손 좀, 좀 얼굴을, 얼굴에서 빼, 손을. 릴리의 일, 어머니의 일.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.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건 포켓몬 승부뿐이야. 그 아저씨가 준 제트링의 몫까지 우리의 전력을 보여주겠어. 바로 싸워? 전설은 그냥 아끼게요. 승부를 걸어왔다. 가라 크로벳! 가라 브리네는! 덤벼. 자, 일단 포켓몬 다 만피 돼있나? 그러네요. 치료는 다, 다 해놨네. 구독 감사합니다. 일단은 얘는 독 비행이잖아요. 바꿔서 대신 맞아줄 친구가 딱히 있구나. 아, 근데 프테라 안 쓰기로 했잖아. 난 새로운 포켓몬만 쓰기로 했으니까 물거품 아리아 갈게요. 코러스 포이즌! 물거품 아리아. 많이 나는데? 바꾸? 어, 이거는 좀 세네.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프테라 한 번만 쓸까? 아니 아니야. 필살 우주복. 어, 그러면 비행타임 맞으면 안 되잖아. 잘못한 것 같다 이거. 독 왜 이렇게 잘 걸리지? 제트기술 써요? 에크로벳? 아, 회복이나 시킬 걸 그랬나? 아, 장난 아니니까 피곤하네 이거. 어떡하지 이거? 일 번 타자. 가자. 얘 레벨들이 다 높은데? 회전부리? 회전부리. 우랄랄라! 크로벳 잡아주고요. 실, 어? 실버디다. 교체. 여기서 필살!
이브이 데뷔전. 오케이. 이브이 데뷔전이에요. 이브 이브! 어, 얘 색깔 바뀌었어. 원래 초록색인가? 이브이 힘내! 너 할 수 있어, 이브이. 멀티 어택. 아, 타입 풀이야! 타입 풀이야? 그럼 일 번 타자로 가야 되겠다. 자, 가자. 회전부리. 오케이, 회전부리. 어, 뭔가 아쉬운데요? 가방. 나 고급 상처약 다 썼어? 풀 회복약. 먹고. 아, 아깝다. 깨물. 아, 타입 나온 게 랜덤이에요? 그때그때 달라? 회전부리 갈게요. 얘 왜 깨물어 부수기만 하지? 회전부리. 브레이브버드는 지금 레벨에서는 지금까지는 배운 적은 없어요. 이거 데뷔가 아니라 희생 아니에요? <laughs> 자, 일단 연구스 밥버거 레벨 사십사. 포푼이라? 바꿔야죠, 이제. 브리레를 하면은 얼음도 반감, 악도 반감. 자, 포푼이라 나왔죠? 이거는 문포스 쓰면 잡겠죠? 캐릭터 손 이상해요? 제 지금 손에 몸, 팔, 팔저림이 있어서 제 지금 아파서 그런 거예요. 어, 아픈 친구 약 올리면 안 돼. 사십구. 루카리오? 그냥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. 진정한 승부에서 아이템이라니. 그런 게 어딨어요. 문포스 한 배죠? 뭐 강철, 격투 다 반감일 텐데. 초월 나선 연격? 우와, 이게 뭐야. 강철 기술인가 보네. 아, 강철은 한 배지. 맞아. 지금 한 배죠. 제가 페어리가 있으니까. 마무리는 아쿠아제트.
루카리오 잡아주고요. 아, 근데 제트기술 실버디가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내가 또 졌어! 아무것도 없군. 내가 또 지다니! 어, 너 이런 표정도 지을 줄 아는구나. 좋은 포켓몬이야. 내가 어떤 트레이너인지 어떤 여행을 했는지 짐작이 돼. 얘 갑자기 표정이 좋아졌어요. 어머니를 간호하고 있는 릴리에가 전하는 말이야. 부스팅님은 세계 제일의 포켓몬 트레이너입니다. 라고. 자, 이것도 가져가. 릴리에게 부탁받은 물건이야. 피피맥스. 하우도 단련하고 있는 듯 하더군. 훗. <laughs> 너희가 강해진다면 나도 질 수 없지. 우리는 친한 사이는 아니야. 하지만 나쁜 관계도 아니지. 앞으로도 계속 이겨. <laughs> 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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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이. 회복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둠의 츤데레.